10월 2일입니다. 10월 2일 2루 카톡 영어 시작합니다.
Today's English 1. The man who does not value himself cannot value anything or anyone. By Ayn Rand 2. Weather. What's the weather like today? The weather is fine. It's warm. The weather is beautiful. It's raining outside. 3. Young dissatisfied public servants eye jobs in private sector. A growing number of young public servants are quitting their jobs. A rush brought on and fanned by discontent over their remuneration packages falling far short of their peers in the private sector, according to market watchers, Tuesday. Public servants bring on fan discontent remuneration. Since Monday is a substitute public holiday, we will take a day off and start from Tuesday. However, even though today is also a holiday, we are sending you this today's English.
Sending you this today English. 예, 아주 좋죠. 예. 예, 계속해서 예, 그렇죠. 중국어로 들어갑니다. 중국어 예, 2루 카톡 영어.
今天的英语一，不重视自己的人，不可能重视任何事或任何人。安兰的二，天气，今天天气怎么样？天气还好，很温暖，天气很美，外面正在下雨。三，年轻不满意的公务员在私营部门寻找工作。周二，市场观察人士称，越来越多的年轻公务员正在辞职，这是由于对他们的薪酬待遇远低于私营部门同龄人的不满而引发和煽动的热潮。公务员带上扇子不满报酬。由于星期一是替代公共假期，我们将从星期二开始休息一天。然而，即使今天也是假期，我们还是给你发送了今天的英语。
今天的英语 네. 예, 2루 카톡 영어 천봉 시인들 영어학당에 올라와 있는 내용입니다. 10월 2일 Today's English에서 예, 자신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 사람은 어떤 것도 어떤 사람도 소중하게 여기지 못한다. 오늘 날씨 어때요? 예, 날씨가 좋습니다. 따뜻해요. 날씨가 좋다라고 하는 거. 예, 밖에 비가 오고 있네요. 공직 처우 불만, 예, 민간으로 눈 돌리는 청년 공무원들.
점점 더 많은 청년 공무원이 민간 부문에서 또래에 훨씬 못 미치는 보수와 처우에 대한 불만 때문에 공직을 떠나고 있다고 화요일 시장 연구가 말했다. 공무원, 무엇을 야기하다, 부채질하다, 더욱 부추기다, 불만, 보수, 이것이 오늘의 내용이었습니다. 또 끝에 부분에 월요일은 대체 공휴일이기 때문에 하루 쉬고 화요일부터 시작합니다. 하지만 비록 오늘도 휴일이지만 이 오늘의 영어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루 선생이 얘기하는 거죠. 네.
좋습니다. 예, 박자 무엇보다도 제일 중요한 건 박자를 맞춰야 합니다. 노래를 하든 춤을 추든 박자를 맞춰야 돼. 박자를 못 맞추면 안 돼. 법을 이기는 거야. 법을 어기는 거야. 박자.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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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좋아요. 끝. 박자를 맞춰야 돼. 박자를. 조그만 해도 힘을 아주 크게 낼 수 있는 기계. 야무져 보이죠? 작아도, 고추는 작아도 작을수록 맵다. 고추가 작을수록 맵다. 맞습니까? 작아도 효력이 있고 힘이 세고 그런 것으로 해서 내실을 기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 그러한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인류 사람이 생겨나서 마무리할 때까지 사람으로서 끝이 나고 그 다음에는 뭘로 가죠? 당연히 신으로 가야 한다. 신으로 가는데 그 신이 모든 지구별 우주를 아름답게 꾸며주는 바늘과 같은 것이다 라고 해서, 근데 여기에 이게 하늘소가 있네요. 어우, 어유 힘세 보이는데요. 조그만 해도 힘센 거. 야, 좋아요. 예. 오늘의 하고 싶은 얘기, 당연히 어떻게 하면은 아름답고 보람차고 성스럽게 생활할 수 있겠는가, 거룩하게 살 수 있겠는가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참 아프지 않은 상태에서 열심히 일하시는 저분, 지금 무엇보다도 이제 둥글게 둥글게 원만하게 또 어떤 물체를 보더라도 소리를 듣더라도 음과 양을 보는데 이 양 밝은 면을 많이 봐서 세상이 더욱 밝게 하는데 도움이 돼야겠다. 그렇게 함으로써 존재의 완벽함을 드러낼 수 있다. 조화로운 생활 속에 우주로운 기운이 춤을 추며 노래하고 우리의 진정한 우리의 나아갈 길, 삶의 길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생명을 기르는 데 있어서 이와 같이 하면 안 되죠. 콘크리트로 해가지고 수, 목, 나무를 안녕, 안녕, 후후, 후후, 안녕. <laughs> 여기 지금 이제 소나무가 이와 같이 돼 있는데 말라 비틀어 저기 지금 보니까 건조하죠. 지금 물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저렇게 돼 있는데 밑에는 좀 여유 있게 하는데 이게 좀 콘크리트로 이게 말았다는 게 문제가 됩니다. 물이 부족하죠. 이거 좀 시정을 해야겠어요. 얼핏 보니 나보다도 나이가 많은 사람이 붕어빵을 굽고 있습니다. 갑자기 사고 싶은 생각이 들었고 사면서 하는 얘기가 1,000원에 3개인데 손녀하고 나눠 먹고 싶어서 3개를 산다. 그랬더니 기쁘게 웃으시면서 감사 고맙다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 붕어빵 세계에 대해서 삶에 대한 얘기와 생명에 대한 얘기, 선녀와 이어지는 그러한 이야기들 해봅니다. 예, 이거의 붕어빵 세계에 대한 얘기 감사합니다. 오늘이 10월 1일, 이전에는 국군의 날이었죠. 이제 10월 1일 십자가가 하나를 이루고 우주가 하늘을 이루고 대한민국이 세계 1등 국가로 여러분과 함께 거듭나기 위해서 오늘도 여러분들은 열심히 하늘의 후예답게 열심히 살아가고 있음을 감사합니다. 원종동에 지하철이 생기고 세계 도시로 세계 마을로 이어가는 원종동, 여러분과 함께 기쁘게 생각하면서 우리의 미래가 밝다, 대한민국의 미래가 밝다. 따라서 우리가 열심히 공부한 만큼, 열심히 일한 만큼, 열심히 노력한 만큼 얻을 수 있는 그러한 시공이 되므로 우리는 이 지구별을 확실히 잘 보존해 나가야 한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어렸을 적에, 소시적에 이 단감나무가 엄청 부러웠어요. 단감나무 있는 집을 찾기가 뭐 그렇게 쉽지는 않았죠. 단감나무, 팥이 나무 뭐 여러 종류가 있죠. 수백 종류 있겠죠. 그 중에서도 단감나무를 좋아하는 것은 아직 익지도 않았는데 <laughs> 너무도 단 거예요. 그래서 어렸을 적에는 뭐 단 것이 최고죠. 그래서 단감나무만 보면은 어쩔 줄 몰라서 따고 싶고, 그래서 오늘 마침 하나를 또 여기서 딸 수 있어서 좋았어요. 여기는 성지로 85번 길에 60호에서 오늘 또 여기는 나무가 많아요. 여기 단감나무. 단감 옛날에 찾기 힘들었던 거예요. 단감 하나 따먹으려고 얼마나 이랬건데. <laughs> 예, 이렇게 전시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이 작품은 우리 이제 한국 문인협회 시소와 진흥위원회 그때 올해 전시를 위해서 만들어진 작품인데, 이렇게 펼쳐놓고 나니까 나름대로 이제 어떤 의미가 도드라져 보여 좋습니다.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이느냐, 그것도 그것이지만 전체적인 내용은 삶사오륙 정신이다. 생과 사를 초월해서 긍정적으로 밝게 우주롭게 섭리를 따라 오고 가는 삶을 아름답게 표현하는 그러한 것으로 해서 나타나 보이고, 그 뜻 문자는 뭐 여기서야 뭐 청인의 사람아 나 이렇게 하고, 오성의 그 순한 하늘 봉우리의 부인, 천봉 부인에게 고마움, 경애 이와 같은 것이 나타나 있고, 우주의 도 이치에 따라서 이 지구별에 온 것을 행복하게 생각하는 훨훨, 이게 이제 전쟁이 없기 때문에 느낄 수 있는 가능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2002년 7월 6일 만들어진 것으로 물보라 천수송사 단정학에서 이게 이제 그래도 좋은 평가를 받았던 작품입니다. 이게 이제 참하나 대동 도당 우물제에서 이거 하늘빛 대한나라 부천원 정도 머마루 빗마당 남역당 남조 대한 조대명 양국 삼한 제천 하늘 빛부신 대동이다. 무궁나라 향 너나 없는 우리 천인지 수놓은 별 삼황오제덕 살만한 생태로 죽어도 가야할 터 환히 밝히는 천손 삼한나라 역경 이겨내고 째젝 째제젝 참새도 즐거운 아이야 역사철학 손해문의향 꿈빛 밝은 우리 평화로운 이 땅 하늘 살아 춤추는 새들의 빛 십자 하두세 두두세네 세두세네다 네두세네 다여. 그래서 이미 발표했던 작품입니다. 도당 우물터 참하나 빛대동 크게 이 땅에 이 마을에 사는 것을 축복으로 생각하면서 금수강산의 철학과 인생의 맛을 모든 그 느낌을 물질 세계를 제대로 체험해서 하늘 낙원을 향한 그런 과정의 길에서 나타나 보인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제 작품들 늘상 함께 전시되고 있는 작품 이렇게 이어져 하고, 인어 LG 그리고 청인 청명 청인명 밝음과 단정학 그래서 쭉 전시되어 있는 작품을 살펴보았습니다. 세세하게 하나하나는 다음에 또 하기로 하고, 자, 여기서 마칩니다.
율북리의 할아버지가 준 노각으로 이렇게 봤을 때 바삭 아삭아삭 하면서 아주 맛있는 노각 오이가 이렇게 됐어요. 예, 좋습니다. 바삭바삭 다들 맛있게 먹었다고 그러고, 마누라도 또 이것도 이만큼 이렇게 먹었다고 그러네요. 예, 하여튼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예, 언젠가 또 시간 나면 막걸리라도 한잔 대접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